반갑습니다. 슈카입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우리나라에서 계속 이제 하루에 여러 건 불이 나는 그 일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정말 중요한 메시지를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릴 겁니다. 왜 자꾸 불이 날까? 왜 자꾸 자동차, 전기차, 그리고 아파트, 가정주택, 공장. 그 며칠 전에 또 이제 평택에서 병아리 부화장에서 큰 불이 났습니다. 이런 일들이 왜 자꾸 일어날까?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봤어요? 살다 살다가 이런 일이 여러분들 있었습니까? 없었잖아요. 지금은 보이지 않는 손이 지금 불을 저지르고 있습니다. 일부러 그렇게 하고 있어요. 차차 내가 알려드릴게요. 이 영상 끝까지 보시고 사람들에게 링크를 좀 전달해 주길 바랍니다. 자, 다들 이제는 좀 경계해야 되고 주의해야 되고 해야 됩니다. 지금 이제는 아주 지금 무서운 그런 일이 지금 닥칠 겁니다. 한반도 전쟁도 있고, 그 외에 더 무서운 일들이 있어요. 자, 문화일보에서 속보로 지금 올라왔습니다. 자, 오전 11시에 이제 보도된 기사예요. 문화일보에서. 자, 오늘입니다. 오늘 속보. 용인 아파트 화재. 내가 사는 바로 옆이네. 거동 불편 70대 남 전신 화상 다 타버렸어. 자, 50여 명이 대피를 했는데 경기 용인시 기흥구 아파트에서 불이 나 집안에 있던 70대 남성이 전신에 화상을 입은 채로 발견됐다. 9일 소방에 따르면 이날 오전 6시 29분 기흥구의 20층짜리 아파트 12층에서 불이 났다. 이 불로 집안에 있던 70대 남성 A씨가 전신에 화상을 입은 채로 발견돼 아주대 권역 외상센터로 옮겨져 치료를 받고 있다. 그는 이제 거동이 불편해서 이제 그 노인은 이제 대피하지 못한 것으로 알려졌고, 불이 나자 입주민 50여 명이 대피했다. 이제 소방서 인력 전체가 출동하는 이제 비상령인 대응 1단계를 발령을 했고, 펌프차, 장비 30여 대와 함께 인력 80여 명을 동원해서 이제 약 20여 분 만에 불을 완전히 이제 진압했습니다. 끝났는데, 자, 이 불이 났어요. 이 불이 났고, 그리고, 자, 그죠? 오늘 또 불이 났습니다. 조선일보에서 보도한 겁니다. 단독이에요. 춘천에서 춘천 학곡리서 아파트 화재 주민 110여 명 대피. 이렇게.
참, 이렇게 이제 불이 났는데, 참, 기사를 한번 볼게요. 뭐 이렇게 이제 시민이 제보를 한 거예요. 이거 또 잠시 후에 다시 한번 볼게요. 영상은 9일 오전, 오늘 오전 7시 31분께 춘천시 동내면 학곡리의 한 아파트에서 화재가 발생했다. 불이 나자 소방당국은 장비 15대를 투입해 30여 분 만에 진화 작업을 마쳤다. 이 화재로 아파트 입주민 110여 명이 긴급 대피했다. 화재가 발생한 주택에 거주한 A씨가 60세여 연기를 흡입해 병원으로 옮겨졌다. 이런 일이 이제 자꾸 이제 일어나고 있습니다. 참, 왜 이런 일이 자꾸 일어날까? 좀 이제 알만한 사람들은 이제 내가 그렇게 얘기를 했기 때문에 알 것 같아요. 응? 알 것 같은데, 참, 보죠. 어허, 이렇게 지금 이렇게 불이 나는 거야, 지금.
어떡해. 저 옛날에 서현동에서 집 아니야? 어떻게 불이 아주 그냥.
이 봐봐. 자동차에서 찍은 것 같은데, 비상등 켜놓고. 참, 지금 무서운 세상입니다. 지금 무서운 세상이고, 그런 이미 시대가 되었는데 여러분 좀 알아차렸으면 좋겠습니다. 지금은 이미 그런 시대가 되었고, 그리고 얼마 전에 또, 그죠? 여기, 지금 생각이 났습니다. 경기도 안성에서 이렇게 이제 사고가 났는데 불이 났습니다. 한번 같이 한번 볼게요.
경기 안성시 명문동에 있는 사찰 법계사에서 불이 났습니다.
5일 전에
사찰 관계자 등 10여 명이 대피해 다친 사람은 없었지만 불은 건물 한 개 동을 모두 태운 뒤 2시간 50분 만에 꺼졌습니다.
사찰에서
법계사에는 경기도 문화재 자료로 지정된 불화 2점 등이 있었지만 피해를 보진 않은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소방당국은 사찰 관계자 등을 상대로 정확한 화재 원인
이런 일이 이제 법계사가 다 해서 정말 뭐 법계사 안성, 경기 안성 법계사 이 이제 대웅전이 다 타버렸어. 부처님 계신 뭐 대웅전이 다 타버렸는데 그거 있지. 그리고 자, 참 있을 수 없는 일이잖아요, 여러분. 그죠? <laughs> 참, 할 말이 없다.
목조 형태 3층 높이 건물인 상제루 쉼터에서 불이 나 1시간 50여 분 만에 꺼졌습니다.
덕유산, 상제루,
소방당국은 오늘 0시 23분쯤 신고를 받고 출동했으며 인공제설기 등을 사용해 새벽 2시 15분쯤 모든 불길을 잡았다고 밝혔습니다.
덕유산, 어머니의 산.
이번 화재는 인명피해는 발생하지 않았지만 해발 1520m에 있는 휴게시설로 현장의 고도가 높아 진화가 쉽지 않아 쉼터 건물 전체가 불에
그 덕유산은 어머니의 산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그만큼 이제 모든 것들을 다, 사람들을 다 포용한다. 모든 존재를 포용한다. 그런 이제 인심 넉넉한 그런 풍요로운 그런 어머니 산을 그렇게 상징하는데, 그리고 상제루, 상제, 옥황상제 할 때 상제루, 쉼터가 다 타버렸다라는 거. 왜 이런 일이 일어날까 이 말이야. 왜 이런 일이. 그 내가 이제 나는 이제 꿈을 꿨거든. 난 작년 3월 28일, 24년 3월 28일 이제 그 이제 화재가 이제 빈번하게 일어나기 전에 꿈꾸던 꿈입니다. 이걸 내가 꿈을 꾸고 나서 바로 이제 우리 네이버 카페 한책입에 이제 포스팅을 했고, 수십 분 계속 이 꿈을 영상으로 찍어서 계속 했으면 앞으로 불이 많이 날 거라고. 왜? 간첩들이 움직일 거니까. 난 꿈에서 봤습니다. 꿈에서 우리 집에 이제 새벽 1시경에 어떤 사람이 초인종을 눌렀는데 우리 강아지도 짖지 않고 몰래 싹싹 이제 누르고 이제 뭔가를 불을 낸 거야. 나가보니까 분전함에 이제 이 분전에 불을 확 타고 있어. 내가 빨리 불을 힘들게 문을 끄쳐서 끄고, 근데 보니까 안에 우리 집 안에 좀 이제 우리 집 안에 이제 빛의 일꾼들과 함께 나의 제자들이 함께 있는데 있었는데 불이 나고 또 그들이 불을 같이 끄었어. 그 불을 껐던 일이 있고, 그 경찰이 이렇게 바깥에 보니까 온통 뭐 도시가 불바다가 되어 있습니다. 아파트, 상가 뭐 다 불이 나 있어. 불이 나 있는 것을 내가 봤어요. 봤고, 이때 내가 뭐냐면 간첩들이 불을 저지르고 불을 지르니까 사람들이 우왕좌왕하고 아수라장이 되고 이제 패닉 상태가 되고 막 그렇게 됐습니다. 누가 불 지르는지를 몰랐어요. 사실 나는 꿈에서는 한눈에 알아봤습니다. 간첩들이었어요. 북한에서 지령을 받은 간첩들이었어요. 그들이 그렇게 불을 지르고 있고 암호를 가지고 자꾸 그렇게 이제 지령을 내렸습니다. 암호를 내렸고, 그 잠시 후에 꿈에서는 이제 군인들이 이제 그 군용 지프차를 타고 트럭을 타고 이제 북한군과 싸우기 위해서 전장으로 이제 이동하고 있는 꿈을 꾸었습니다. 이제 전쟁이 앞두고 있다는 이야기인데, 그 내가 이제 어제 이제 천계 내가 여쭤봤습니다. 천계에 물어봤어요. 아, 불이 자꾸 일어나는데 내 생각으로는 이제 전쟁을 앞두고 있기에 보여주는 그런 상징일 수도 있고 아니면 간첩이 불을 내는 것 같습니다. 같다. 한번 좀 이걸 한번 나한테 메시지를 달라. 그렇게 유릴 대천사께서 이제 이렇게 하니까 이제 바로 왔습니다. 저녁에 이제 6시경에 유릴 대천사께서 예수님 뭐냐면 간첩입니다. 인간들 때문에 일어난 일 80%는 간첩이라고 보면 됩니다. 이렇게 화재가 잦게 날 수 없습니다. 이렇게 이제 유릴 대천사께서 나에게 주신 메시지인데 이 메시지는 아버지 하느님께 주신 메시지입니다. 모든 천사들은 합의를 하여, 신들도 합의를 하여 움직이기 때문에 나도 아버지 하느님과 합의를 하여 하기 때문에 내가 하는 말이 꼭 아버지 하느님 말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예. 자, 그래서 나는 아버지께서 주신 메시지만 계속 여러분들 반복적으로 말씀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지금 빈번한 화재가 일어나는 것은 전부 다는 아니지만 일부 이제 부주의하여 이제 불이 나는 것이 일 수 있는데, 그런데 이제 보다시피 큰 불들은, 대부분 불들은 80%는 간첩들이 일부러 불을 저지른다, 불을 지른다, 산불도 그렇고 그렇게 계속 불이 나고 있는 이유다. 아, 불이 나는 이유는 간첩들이 불을 내고 있다고 보면 좋겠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들 꼭 명심하면 좋겠고, 이제 여러분들 있죠. 부주의 빠져버리면 집이 활활 타고 이제 가정이 타는 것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이제 그 영생을 얻지 못하는 그러한 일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항상 여러분들이 주의하고 항상 깨어 있어야 됩니다. 지금 짐승의 표는 이미 다 나와 있기 때문에 더 앞으로 더 많이 나옵니다. 항상 주의해라. 여러분들이 살 길은 내가 이야기하는 이 진리를 이제 접했으면 의심하지 말고 의문점을 가지지 말고 아버지 하느님 말씀을 생각하고 그냥 믿고 따르면 됩니다. 그러면 결국은 이제 끝까지 견디는 자가 이제 구원을 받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부산이 침몰할 때 인천도 침몰한다 하셨기 때문에 아버지 말씀이십니다. 아버지 말씀이세요. 그리고 하나님 하나님 하는 자들은 내 영상 좀 보지 마라. 보지 말고 교회 목사 영상을 보거라. 분명히 말하지만 하나님 하나님 하는 자들은 모두 죽습니다. 모두 불못행이고 심정지고 이제 전쟁 때 죽고 침몰할 때 땅이 꺼질 때 돼집니다. 아주 악하기 때문이에요. 자, 하나님이라는 신은 교회에서 만들어낸 가짜 신 우상 숭배하는 것이고, 내가 말하는 아버지께서는 하느님입니다. 하느님. 안익태 선생이 작사 작곡한 그 뭐예요? 동해물과 애국가 하느님이 보호하사 모든 곳에 우주 전체 어디에 또 다 편재하신 계신 분은 아버지 하느님 한 분이십니다. 그분은 하느님이십니다. 꼭 여러분 정확하게 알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하는 자는 모두 불못이고 하느님이라고 하는 자들은 빨리 깨어날 것입니다. 끝.